가끔 만나는 사람이 욕을 하면 그냥 무시하고 가면 됩니다. 근데 매일 보는 상사가 나한테 욕하고 뭐라고 하면 왜 될까요? 그거는 변호사는 이렇게 합니다. 첫째, 이 말로 선을 그으셔야 합니다. 예를 들어 그 말씀은 좀 과하신 것 같습니다. 처음부터 이런 거는 상사한테 깔끔하게 얘기하는 게 좋습니다. 왜냐하면 아무 말도 안 하면 어 얘는 그냥 넘어가네 해가지고 나중에 더 심해질 수가 있어요. 매일 마주쳐야 한다면 요 선은 넘지 말라는 거를 제대로 보여줘야죠. 둘째, 기록으로 남기셔야 됩니다. 같은 상황이 반복이 되면 그날 있었던 일과 내가 느낀 점을 이메일로 적어가지고 보내는 겁니다. 예를 들어 오늘 회의 중에 나한테 얘기하신 게 좀 나한테 많이 불편했습니다. 이런 거를 이메일로 상사가 받으면 이 미친놈 뭐지? 이런 생각도 하겠죠, 어떻게 보면. 근데 그 정도 깡이 있어야 나중에 괴롭히지 않습니다. 그리고 이런 이메일 하나 있으면 증거로 잘 쓸 수 있습니다. 사람들이 요 말로 안 먹힐 때는 요 글로 한번 보여주잖아요. 가만 정신이 후딱 듭니다. 셋째, 미국에서는 Human Resources라고 하죠. 그 다음에 한국에서는 인사팀이라고 합니다. 그곳에 공식적으로 보고하셔야 됩니다. 그 보고를 할 때 그렇게 느낄 수 있습니다. 아, 내가 이거 괜히 찍히는 거 아닌가? 하지만 이런 신고가 한번 들어가면 회사에서는 조사를 해야 되는 의무가 생기기 시작합니다. 한 번의 침묵은 그 사람의 버릇이 되고 한 번의 용기는 나를 지켜주는 기준이 됩니다. 내일 뵙겠습니다.